오빠, 소렌토랑 산타페 같은 차를 보면요.
아? 응.
외관 디자인은 다 똑같이 생겼는데 어. 시트가 오, 육, 칠 이렇게 나눠지잖아요.
아, 실내에서? 그렇지. 근데 뭐 소렌토, 산타페뿐만이 아니고 뭐 국산으로 보면은 팰리세이드, 모하비 뭐 이런 차들 있잖아. 그러니까 차 사이즈가 중형급 이상 에스유브이는 요즘에 실내에서 시트 패키지를 따로 선택을 할 수가 있지.
그럼 신차 출고할 때 몇 인승 시트로 출고할지를 막 선택하는 거예요?
어, 그렇지. 그거는 이제 신차에서 계약할 때 딱 한 번밖에 못하는 옵션 중에 하나야. 밖에서 싸제로 하는 경우가 거의 없단 말이야. 근데 문제는 생각보다 그 옵션이 비싸.
음.
그래서 기본 오 인승까지는 이제 공짜로 주겠지. 육 인승을 선택을 하든가 칠 인승을 선택을 할 때 제일 고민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돈 주고 이 옵션 선택하는 게 맞나 싶을 때가 있긴 하단 말이야. 그래서 오 인승으로 출고하는 차들이 많기는 해.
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빠도 지금 칠 인승 타고 다니시지 않으셔요?
나.
네.
아니, 난 칠 인승은 아니고 육 인승.
아, 육 인승이었어요?
어, 어.
그러면 일단 타고 다니는 입장이시니까 시트가 그렇게나 필요할 때가 있어요?
음. 아니, 그러니까 사람을 많이 태우는 경우가 있냐고? 가끔 진짜 의도치 않은 경우에서 그럴 때 있어. 예를 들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은, 며칠 전에 친구들을 만났는데 나도 오랜만에 본 거야. 근데 이제 어디에서 만나자 이러면은 여섯 명이니까 차가 여섯 대가 다 올 거 아니야. 근데 여기에서 어디로 이동할 때 여섯 대를 또 다 가지고 가면은 어 되게 불편하잖아.
음, 맞아요.
그럴 때 야, 내 차 육 인승이니까 내 차 한 대로 갈래? 이렇게 하면 한 대로 갈 수 있는데, 만약에 내 차가 오 인승이었으면은 차를 최대한 줄여도 두 대가 움직여야 되잖아. 그래서 그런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나는 여섯 명 태우는 경우가 어, 종종 있긴 한 것 같아.
어, 생각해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긴 있네요.
음,
그럼 오늘 사람 많이 탈 수 있는데 가격 저렴한 에스유브이 한번 보여주세요.
사람이 많이 타는데 저렴한 에스유브이?
네.
그럼 뭐 육 인승, 칠 인승 이런 차를 봐야 되겠네? 가격은 또 오백 넘어가면 안 될 거 아니야.
그쵸.
그럼 칠 인승 중에 오백이야? 오백만 원대까지는 한번 봐볼게. 그럼 그런 차 한번 보러 가보자. 가자. 그 차가 바로 짜잔! 이 차거든요. 때에 따라서 칠 인승까지 가능한 중형급 국산 에스유브이 쉐보레 캡티바라고 하는 모델이고요. 매물 가격은 걱정하실 필요가 크게 없는 게 저희가 앞전에 설명드렸던 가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차량이에요. 지금 외관도 굉장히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하고요. 엔진 미션 컨디션도 좋은데 차의 내용도 좋아요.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도 없는 깔끔한 모델로 준비를 했어요. 칠 인승 가능한 캡티바 모델 보여드릴게요. 자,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사 년에 생산을 했고요. 이천십사 년형 모델이에요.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당연히 없고요. 보험 이력도 없는 내용상 굉장히 깔끔한 모델이고 일 인 신조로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오다가 이번에 중고차로 처음 나온 매물이에요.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캡티바 이 점 영 디젤 이륜 엘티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. 자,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 디자인이 이 캡티바 모델 중에서 구형 디자인이 아니고 디자인 한번 변경이 되는 예, 준신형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인데 구형이랑 디자인 차이가 꽤 있어요. 그래서 캡티바를 보실 때는 비슷한 가격이면은 굳이 구형을 사기보다는 이 신형 디자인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자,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요. 라이트 투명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가 들어가는 차량이에요. 차량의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, 인기 많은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. 휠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컨디션이고 타이어 tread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 없고요. 위쪽으로 순정 루프 바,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추가 옵션 중에 하나가 선루프거든요. 이 모델 추가 옵션 선루프를 순정으로 지원을 하는 모델이고요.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all 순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델이요. 외관도 순정, 실내도 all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무엇보다 차량은 굉장히 깨끗해요. 시트부터 뭐 손이 많이 닿는 버튼, 그리고 핸들, 뭐 전반적으로 깨끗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순정이기 때문에 저 순정 미디어 창이 없어요. 이 당시에 이제 내비게이션 선택을 안 했던 모델로 보실 수가 있는데 요즘에 내비게이션을 휴대폰으로 보시지만 후방 카메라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룸미러용으로 따로 설치가 가능하다 보니까 그 부분은 작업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다. 필요하시면은 저희가 소개까지는 해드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가 작지 않죠. 중형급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열 공간성 패밀리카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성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, 무엇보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일자 폴딩이 가능한 모델이에요. 육 대 사 폴딩인데 트렁크부터 일자로 쭉 이어지기 때문에 짐 싣기에도 좋고요. 차에서 차박 캠핑도 가능한 모델이고, 이 등받이도 각도 조절이 가능해요. 장거리 갈 때 이렇게 살짝 눕혀놓고 가게 되면은 피로감도 확실히 덜 수가 있고요. 양 옆으로 보시면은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모델이고요. 자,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칠 인승 모델이요. 일 열에 시트 두 개, 이 열에 세 개, 삼 열 바닥 쪽에 시트 두 개가 이렇게 내려가 있는데 양쪽으로 안전벨트 두 개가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죠. 그러니까 칠 인승 에스유브이라든가 육 인승 에스유브이를 볼 때 요즘에 나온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열을 앞쪽으로 조금 당겨요. 그래서 삼 열이 그렇게 많이 불편하지 않다, 이런 느낌이 요즘 에스유브이고, 요 당시 에스유브이까지는 이 열 시트가 뒤로 좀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삼 열 시트 오픈을 했을 때 성인 일곱 분이 되게 편하게 멀리 갈 수 있다, 이런 느낌은 사실 아니거든요. 성인이 일곱 분 타실 거면은 잠깐 잠깐 이동이 가능하고, 성인 다섯 분에 아이 두 명이 뒤에 탄다, 이러면은 또 편하게 움직일 수는 있어요. 기본적으로 트렁크 공간성은 여행용 캐리어가 한 세 개, 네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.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구형 바디가 아니기 때문에 면발광 엘이디 테일 램프 동시에 사용하는 이 테일 램프 디자인 변경이 있고요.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머플러 디자인도 구형은 원형이고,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준신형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사각 테일 램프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. 자, 수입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모델이 사실 중형급 이상에서는 찾아보기가 쉬워요. 이유가 수입 에스유브이는 처음에 국내에 들어올 때 이 시트 패키지가 선택사항이 아니에요. 그냥 애시당초에 칠 인승으로만 국내에 들어오는 차들이 많다 보니까 이 선택 옵션 선택을 안 하고 그냥 칠 인승으로 들어온 차가 많거든요. 근데 국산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오 인승까지는 제공을 하지만 아까 뒤에서 보여드렸던 시트 두 개라든가 시트 하나 뭐 이런 부분들을 다 돈 주고 추가를 해야 되니까 요즘에 찾으시는 분들은 많으신데 이 당시에 또 추가 옵션 비용이 꽤 만만치 않게 들어갔었기 때문에 많이 자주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. 특히 이렇게 저렴하면서 깔끔한 모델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저렴하지만 깨끗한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도 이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. 자, 옵션은 전동 시트, 오토 라이트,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, 차량 자세 제어 장치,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, 전후방 센서, 에코 버튼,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. 크루즈 컨트롤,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사만 사천칠백육십팔 킬로미터, 십사만 킬로미터대고요. 자, 오늘 매물 가격은 저렴하지만 환경 규제에도 걸리지 않는 차량이고요. 때에 따라서 일곱 명까지 한 번에 탈 수 있는 칠 인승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해봤어요. 무엇보다 차량도 깨끗하고 차의 내용이 좋기 때문에 중고차 중에서 가격은 저렴하지만 내용 좋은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도 이 차량 보시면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. 차량 가격은 사백구십구만 원, 사백구십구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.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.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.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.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.